경북 구미시 아파트 중에서 가격 거품이 빠지고 있는 아파트 스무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 위는 경북 구미시 산동읍 인덕리에 위치한 구미확장단지 중흥에스클래스 에코시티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천오백삼십이 세대 삼십팔 평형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억 칠백만 원에서 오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천삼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구 위는 경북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옥계 현진 에버빌 아파트 이천구 년식 천삼백칠십팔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칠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팔 위는 경북 구미시 형곡동에 위치한 형곡 금호 어울림포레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사백팔십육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칠 위는 경북 구미시 산동읍에 위치한 구미확장단지 쌍용 예가 더파크 아파트 이천십구 년식 칠백오십칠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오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육 위는 경북 구미시 고아읍 문성리에 위치한 구미 문성이지구 서희스타일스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구백칠십칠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오 위는 경북 구미시 고아읍 문성리에 위치한 문성 파크자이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천백삼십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사 위는 경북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중흥에스클래스 에듀힐스 아파트 이천십육 년식 천이백이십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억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삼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삼 위는 경북 구미시 형곡동에 위치한 형곡 금호 어울림포레 이 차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이백오십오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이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이 위는 경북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구미 인의 푸르지오 아파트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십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일 위는 경북 구미시 공단동에 위치한 우림 필요아파트 이천십이 년식 칠백육십칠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삼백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십 위는 경북 구미시 고아읍에 위치한 문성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이천구 년식 육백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구 위는 경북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옥계 더일 아파트 이천십일 년식 육백사십팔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팔 위는 경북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봉곡 아파트 이천십육 년식 천이백오십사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칠 위는 경북 구미시 송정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캐스레이 단지 아파트 이천칠 년식 천팔백칠십팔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육 위는 경북 구미시 산동읍 인덕리에 위치한 우미린 프라우스 아파트 이천십육 년식 천이백이십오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오 위는 경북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옥계 세영리첼 아파트 이천십구 년식 구백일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이천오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사 위는 경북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구미 옥계 우미린 아파트 이천십 년식 천이십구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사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삼 위는 경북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한 구미 봉곡 뜨란채 아파트 이천삼 년식 구백십팔 세대 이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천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이 위는 경북 구미시 송정동에 위치한 구미 송정 범양 레우스 센트럴포레 아파트 이천이십사 년식 사백팔십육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사백만 원에서 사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칠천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일 위는 경북 구미시 고아읍 원호리에 위치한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파트 이천이십사 년식 팔백십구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천삼백만 원에서 사억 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팔천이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